어르신! 그래서 코스 누른데 이불 빨, 이불 빨래잖아요.
그렇게 이렇게 다 걸어 걸어 내가 생각하면서 하는 거지.
치과 치료를 받으신 한 어르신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, 이 어르신은 오랫동안 심한 치통으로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하셨고 빠진 치아 때문에 외부 활동은 물론 사람들과의 관계도 점점 단절되어 극심한 우울증과 불면증에 시달리고 계셨습니다. 그러던 중 SOS 이고 시니어 사업의 즉각적인 치과 치료비 지원을 통해 치료를 받을 수 있었고, 이후 어르신은 물이랑 죽만 드시던 식사를 제대로 씻고 먹는 즐거움을 되찾았다며 밝게 웃으셨습니다. 특히 인상 깊었던 순간은 치료 후 감사의 마음을 담아 밤새 정성껏 눌러 쓴 편지 한 장을 직접 건네주셨습니다. 방문 때 그 편지를 읽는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. 이 사례에도 SOS 이고 시니어 사업을 통해 여러 어르신들께 실질적인 도움을 전달되었고, 그때마다 정말 고맙다는 인사를 드릴 때마다 이 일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다시 느낍니다. 경제적인 빈곤, 돌봄의 공백, 정신적 고립이 복합적인 위기를 겪고 있는 어르신들에게 빠르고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SOS 이고 시니어 사업은 지역사회에 꼭 필요한 사업임을 현장에서 체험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위기의 순간에 어르신과 기관을 이어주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생활지원사라는 제 직업에 대한 자긍심도 커졌습니다.
무엇보다도 현장을 가장 잘 알고 있는 복지관에서 어르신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신속하게 신청해 주신다는 점이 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 덕분에 저희는 삼 일 이내에 위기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어르신께 꼭 필요한 지원을 해드릴 수 있어요. 이게 바로 위고의 가장 큰 장점이자 성공 비결인 것 같습니다.
저는 위고 시니어 사업이 지역 어르신들에게 단순한 지원을 넘어 삶의 희망을 되찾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느낍니다. 지역사회 안에서 위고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다는 걸 현장에서 매번 실감하고 있습니다.